최근 조사에서 미국 인구의 6천만 명 정도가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이것을 한다고 대답해 대중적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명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명상. 이 명상의 장점으로 치유 효과를 꼽을 수 있습니다. 1980년대부터 과학자들은 명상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하였는데요. 현대인의 생활습관 변화와 지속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암, 심장병, 뇌졸중, 당뇨병 등의 만성질환이 증가되고 약이나 수술과 같은 관습의학으로 치료에 한계가 있어 질병의 치료와 예방의 목적으로 명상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병원을 비롯한 세계적인 암센터에서는 암 환자들을 위한 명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 10주간 명상을 한 암 환자의 3분의 2가 통증의 30%가 감소하였고 죽음에 대한 공포와 우울감, 항암 치료로 인한 고통과 통증을 효과적으로 대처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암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에서도 명상을 통해 놀랄 정도로 건강한 상태를 오랜 시간 지속하거나 완전히 암을 극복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명상은 만성질환뿐 아니라 비만, 각종 중독 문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 행동의학적인 질병과 우울, 강박, 불안장애 등 심리장애 치료에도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입증되어 치료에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몸과 마음은 얼마나 밀접하게 상호 영향을 주고 있으며 내 마음을 훈련함으로써 몸을 변화시켜 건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탑클래스에는 매달 명상 영상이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준비 자세부터 쉽게 따라하실 수 있답니다. 가볍게 5분이라도 꾸준히 해나가시면 두뇌도 마음도 훨씬 가볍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탑클래스 건전한 자매와 함께 건강한 지혜 받아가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